다음 상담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롯데쇼핑입니다. 매수가는 12만 2,500원, 비중이 25% 된다고 하네요. 오늘의 종가 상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10만 2,500원, 장중에는 10만 3,500원까지 기록을 하기도 했는데 낙폭이 갑자기 커지면서 3시 부근께는 10만 1,000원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롯데쇼핑 10만 2,500원, 강보합권에서 마무리를 지었는데 비중 25% 전문가님한테 혼날 수도 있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사실 일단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면요.
아니면 어떻게 보세요? 네.
시가총액이 지금 2조 8천억 정도 되거든요. 그리고 일단 예, 네.
2조 8천억. 네.
그러다 보니까 또 매출액도 영업이익도 지금 현재 보시면 4천억이기 때문에 현재 영업이익만 본다면 상당히 나쁘지 않거든요.
네. 좋은 종목 갖고 계신다고 합니다.
네네. 사실 그렇지만 이제 좀 조금 안타까운 건 가격이 좀 12만 2천 원대니까 사실 원래 더 지금 사야 되는 상황인데 비중이 너무 높아서 일단 사지는 못하고 어차피 이런 종목 25% 들어갔을 때는 그냥 연말까지 쭉 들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네. 네. 네.
네. 그렇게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니면 반절 손절하고 다시 들어가는 건 안 됩니까?
아니요, 지금 이 종목은 네, 지금은 손절할 때가 아니고 더 사야 되는 시기이기 때문에 네.
아, 오히려 추가 매수의 기회이다.
그러니까 추가 매수는 일단 비중이 높기 때문에 못 하니까 그냥 가져가시는 쪽으로 일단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아마
네,
저항을 준다면 아마도 일단 한 번쯤 그 12만 원대 근처에서 한번 저항 줄 거예요.
네.
11만 5천 원.
오, 네.
여기서만 일단 비중을 한번 줄여주고 약간 손해보고 판 다음에 그냥 올라가면 연말까지나 내년 초까지 계속 가져가시고 떨어진다면 현재 10만 원 초반까지 또 한번 내려올 거예요.
아하.
그때 다시 사시면 될 것 같습니다.